어디를 가든 꼭 한 명씩은 있는 사람들, 말투부터 행동까지 남의 기분은 안중에도 없고 자기 생각만 앞세우는 사람들 있죠. 말 한마디에 괜히 상처받게 만들고 주변을 불편하게 하면서도 전혀 눈치 못 채고 오히려 당당하기까지 한 사람들 말입니다. 우린 그런 사람들을 흔히 싸가지 없다고 말하죠. 그런데 이 싸가지 없는 사람들, 겉모습이나 상황은 다 달라도 꼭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태도가 있어요. 이걸 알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 휘둘리지 않고 건강한 거리 두기를 할 수 있고, 나 자신이 혹시 그런 사람으로 보이지는 않을까 스스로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싸가지 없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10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실생활에서 겪는 예시도 같이 들어보고 그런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 현실적인 조언도 함께 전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지 남 욕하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의 건강한 기준을 세우기 위한 영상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주변을 돌아보고 또 나 자신을 비춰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첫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꼭 자기 말이 정답이라고 믿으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려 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말을 끊고 자기 말만 하거나 내가 한 말에 대한 반응보다는 그저 자기 얘기를 덧붙이기에 바쁘고 남이 뭘 말하든 결국 자기 주장이 맞다는 식으로 몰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자기 고민을 이야기하면 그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라고 단정 짓고 상대의 감정은 무시해버리는 사람, 회의 중에 다른 의견이 나왔을 때 그건 아니죠, 내 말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라고 딱 잘라버리는 사람, 가족 모임에서조차 상대방이 말 꺼내기 전에 내가 말할게, 이런 건 내가 제일 잘 알아 하고 끼어드는 사람처럼요. 이러면 주변 사람들은 점점 입을 닫게 되고 결국 그 사람은 혼자 말은 많이 하지만 누구와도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 상황이 되죠. 이런 성향이 반복되면 결국 아, 싸가지 없다는 평가를 듣게 되는 겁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내 의견을 말하되 상대방의 말도 충분히 듣고 말끝마다 내 생각만 내세우기보다 때로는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그건 잘 몰랐네 하며 여지를 주는 겁니다. 말은 나누는 거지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남이 해준 걸 당연하게 여기고 고마운 줄 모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누가 뭘 해줘도 수고했어 한마디 없이 자기 할 일만 하고 오히려 부족한 점을 꼬집거나 당연하다는 듯 행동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가족 중 누군가 정성껏 밥을 차려줬는데 왜 반찬이 이것뿐이야 하고 불평부터 하는 경우, 회사에서 동료가 대신 일 좀 도와줬더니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라며 생색도 못 내게 하는 경우, 친구가 시간 내서 도와줬는데 고맙다는 말은커녕 근데 왜 이렇게 늦었어 하고 핀잔부터 주는 경우처럼요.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정말 정이 뚝뚝 떨어지죠. 고마움은 표현하지 않으면 없는 거랑 같고 누군가 내 곁에서 애써주는 게 당연한 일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태도는 사소한 일에도 고마워, 덕분에 편했어 같은 한마디를 잊지 않고 표현이 익숙하지 않더라도 눈빛이나 태도로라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고마움을 느낄 줄 아는 사람에게는 주변 사람들도 더 잘해주고 싶어지니까요. 셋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자기 기분에 따라 타인을 막 대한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기분이 좋을 땐 잘해주다가도 하루 안 풀리면 아무 죄 없는 사람에게 짜증을 부리고 감정 조절을 못한 채 주변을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들이죠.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상사에게 혼난 걸 그대로 팀원에게 풀고, 식당에서 음식이 마음에 안 든다고 종업원한테 무례하게 굴고, 집에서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가족에게 신경질적으로 대하는 경우처럼요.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항상 눈치를 보게 되고 말 한마디에도 긴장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자기 감정을 관리하지 못하는 건 결코 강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조절이 안 되는 미성숙함일 뿐이죠. 바람직한 자세는 감정이 격할 때일수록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를 갖고 감정을 바로 뿜어내기보다는 차분히 표현하려는 노력입니다. 기분 나쁜 날일수록 말수를 줄여라는 말처럼 스스로를 돌아보는 힘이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넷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남을 깎아내려야 자기가 올라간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를 칭찬하기보다 흠을 잡고 잘하는 사람을 보면 시기하거나 일부러 깔보는 말투를 쓰면서 마치 자기가 더 우월하다는 듯한 태도를 보이곤 하죠. 예를 들어서 누가 새로운 옷을 입고 왔을 때 그 색은 너랑 안 어울려 한마디 툭 던지는 사람, 친구가 자격증 땄다고 자랑하면 그거 요즘은 다 따는 거잖아 하고 시큰둥하게 반응하는 사람, 동료가 일 잘해도 운이 좋았네라며 인정은 절대 안 하려는 사람처럼요. 이런 말들은 듣는 사람을 기분 나쁘게 만들고 결국엔 그 사람 곁에 있는 걸 피하게 만들죠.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걸 눌러버리는 행동은 진짜 싸가지 없는 태도예요. 바람직한 태도는 남의 잘한 점을 진심으로 칭찬하고 내가 못하더라도 배울 점을 찾는 태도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야 인간관계에서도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다섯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사과할 줄을 모릅니다. 본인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 합리화에만 몰두하고 사과는커녕 오히려 남 탓을 하거나 핑계를 대며 상황을 모면하려 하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와 약속 시간에 늦었는데 너도 가끔 늦잖아 하고 받아치는 사람, 실수해서 누군가에게 피해줬음에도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냐 라고 얘기하는 사람, 심지어 내가 그래서 그렇지라며 농담으로 얼버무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태도는 신뢰를 갉아먹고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를 망가뜨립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잘못했을 땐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를 먼저 건네고 핑계보단 책임지는 자세를 갖는 겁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섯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남의 시간을 전혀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약속을 대수롭지 않게 어기고 시간을 뺏는 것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며 항상 자기 사정만 내세우는 태도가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 보면 약속 시간에 항상 늦고도 어차피 너도 바빴잖아 하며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사람, 회의나 대화 중에 핸드폰을 보거나 집중하지 않으면서 타인의 시간을 낭비시키는 사람, 누가 자기 일 도와달라고 부탁하면 갑자기 끼어들어서 자신의 하소연을 끝도 없이 늘어놓는 사람처럼요. 이런 사람들과 있으면 내 시간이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 하는 허탈함이 듭니다. 바람직한 태도는 약속을 정확히 지키고 누군가와 대화하거나 도움을 받을 때 이 사람의 시간도 돈처럼 소중하다는 마음으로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일곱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로든 행동으로든 상대방의 사생활이나 기분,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마구 침범하는 성향이 있죠. 예를 들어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너무 사적인 질문을 던지거나 결혼은 안 해, 돈은 좀 벌어 이런 식으로 상대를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 누군가 조용히 있고 싶어 하는데도 계속 말을 걸거나 억지로 분위기를 띄우려 하는 경우, 혹은 친하다는 이유로 물건을 허락 없이 쓰거나 방에 들어가는 경우 등이 있어요. 이런 행동은 기본적인 경계선을 무너뜨리는 거고 상대방 입장에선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는 일이죠. 바람직한 태도는 아무리 친해도 상대의 선을 지켜주고 내가 불쑥 나서는 순간 이건 내가 지나친 건 아닐까 한 번쯤 생각해보는 여유입니다. 여덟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남의 기쁨이나 슬픔에 공감하지 못하고 감정에 무딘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 힘들다고 하면 그 정도 일로 왜 그래 하며 가볍게 넘기고 좋은 일이 있어도 그래서 어쩌라고 같은 반응으로 상대를 무안하게 만들죠. 예를 들어서 친구가 애완동물을 잃고 슬퍼하고 있을 때 그냥 동물인데 왜 그렇게 우냐는 식의 말을 툭 내뱉는 사람, 누가 결혼 소식을 전했을 때 나 때는 더 성대하게 했는데 하며 비교부터 하는 사람, 또는 상대가 속상하다고 털어놓았는데 나도 힘들어하며 자기 얘기로 덮어버리는 경우들이 그래요. 이런 사람 옆에선 감정 표현 자체가 어려워지고 결국 대화도 멀어지게 되죠. 바람직한 자세는 내가 겪지 않았더라도 그 사람의 감정은 인정하고 공감해주는 태도입니다. 때론 많이 속상했겠네, 진심으로 축하해 같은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아홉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무조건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성향이 강합니다. 모든 상황을 자기 위주로 해석하고 남의 사정은 외면한 채 오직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판단하려 하죠. 예를 들면 회사에서 팀 전체 일이 힘들어도 이건 내 일이 아니야 하며 회피하는 사람, 모임에서 자기가 원하는 메뉴가 안 나왔다고 계속 투덜대는 사람, 단체 행동 중에도 난 싫어하며 다른 사람의 입장은 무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태도는 사회적 관계에서 갈등을 부르고 결국 주변의 사람이 떠나게 만듭니다. 바람직한 태도는 때론 내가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공동의 이익을 생각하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를 함께 고민하는 시야를 갖는 겁니다. 열째, 싸가지 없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다는 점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늘 남 탓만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거나 반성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사람들과 자꾸 마찰이 생기는데도 사람 복이 없네라며 운 탓만 하는 사람, 친구들이 하나둘 멀어져 가는데도 요즘 사람들 참 정이 없어라고 시대 탓만 하는 사람, 가정에서 갈등이 많아도 내가 뭘 잘못했냐는 말만 반복하는 경우처럼요. 이런 사람들은 주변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 관계 문제를 계속 안고 살아갑니다. 바람직한 태도는 내가 혹시 누군가에게 불편한 사람이었는지 한 번쯤 스스로 돌아보고 바꿔야 할 점이 있다면 조금씩이라도 고치려는 노력입니다. 자기 성찰 없이는 진짜 성숙한 관계도 따뜻한 인간관계도 생겨날 수 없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싸가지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반복되는 언행 속에서 쌓인 불편함과 실망의 결과라는 걸 확인해봤습니다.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고 고마움은커녕 무시로 일관하며 기분 따라 사람 대하고 남을 깎아내려야 자기가 위라고 착각하고 사과는 못하면서 핑계만 대고 남의 시간을 아무렇지 않게 뺏고 경계는 무시한 채 막무가내로 굴고 감정 공감도 안 되고 자기 중심적으로만 세상을 보면서 끝내는 자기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는 그 태도들 하나하나 따져보면 누구나 한두 번은 겪어봤을 상황이지만 그게 계속되면 결국엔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혼자 남게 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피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나 자신이 혹시라도 그런 모습으로 보이진 않는지 돌아보는 거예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 행동 하나가 결국 사람의 품격을 만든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부터라도 조금 더 따뜻하고 성숙하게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로 살아간다면 누구에게도 싸가지 없다는 말은 듣지 않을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지만 강한 울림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이런 인간관계와 삶의 태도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뵐게요.